와. 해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입니다. 지금은 제주 공항이고요. 얼마 전에 제가 광주 세끼 찍었잖아요. 그때 너무너무 제 스스로가 즐겁고 구독자님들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휴가 시즌을 맞이해서 제주도에 제주 세끼 찍으러 왔습니다. 열심히 조사해서 여러분들께 아침, 점심, 저녁 진짜 맛있는 집들로만 가득 채워가지고 맛있는 영상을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가보시죠. 두루치기 두 개랑 몸국 하나랑 국수가 고기국수인가요?
고기국수 있어요?
네, 그럼 고기국수 이렇게 주세요. 아니 여러분, 여기는 서귀포에 있는 가시리라는 작은 동네인데요. 제가 정말 유튜브 초창기 때 촬영 안 했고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그 좋은 기억을 다시 더듬어 보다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아침은 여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사실은 요 식당이 아니라 맞은편에 있는 가시식당을 가려고 했어요. 거기가 제가 갔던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가 오늘 공사 중이더라고요. 근데 맞은편에 이 집이 있는데 메뉴가 거의 비슷한 거예요. 어 그러면은 여기를 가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들어왔는데 방금 약간 할머님이랑 이렇게 small talking을 해본 결과 여기도 맛이 있을 것 같아.
우리는 이 자리에서 장사 사십삼 년.
어,
사십삼 년이고 이거 흑돼지로 이렇게 두루치기 하는 데가 없어.
없어요.
다 수입이지. 예. 예를 들면 하고 이제 내가 여기 이 동네에서는 내가 제일 터줏대가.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맛보면 알아.
어, 아, 이런 것들을 이제 럭키 비키라고 합니다. 가려던 곳이 막혀서 우회를 했는데 또 어, 방송 감각까지 있으셔 버리시니까 몸보신용.
식당 이름이 명문이야, 우리가 명문. 어.
야, 무슨 먹어봐봐, 몸국. 이게 와, 뭐라고 말해야지? 아, 추어탕 같으면서 돼지국밥 같기도 하고. 야, 와, 여기 다 퓨전 음식 같아. 깍두기랑 오이랑 섞어놓은 것 같아.
아.
<laughs> 와. 자, 한번 먹어볼까? 와.
맛있어요? 아, 너무 궁금해요.
와, 잠깐만. 이야, 이거.
솔직히 누님한테 일단 보여주게. 솔직히 말하기.
음. 와, 지금 많이 맛있다.
사장님, 저희 앞접시 두 개만 주세요.
밥 필요 없나?
밥 하나씩 나눠 먹자. 네, 하나
두 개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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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야, 이거 먹어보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이거 와.
야. <laughs>
몸국이 그냥 나오는 거야, 서비스? 아, 이거 세 개 시켰죠.
들어간 콩나물이랑 파도 아삭아삭한 게 진짜 신선하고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네, 네, 네.
와, 그 콩물이랑 좀 비슷한데 한 세 배, 네 배 업그레이드 된 맛이라 해야 되나? 어, 너무 맛있어요. 고기국수 나와요? 네.
제가 또 컨셉을 딱 정했습니다. 첫 번째 집은 노포면서 향토 음식이면서 가성비 좋은 친구들끼리 왔을 때 막 약간 남자 냄새 날 수 있는 그런 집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리고 아침 메뉴로 좋을 것 같은 몸국 두루치기를 딱 선택했고요. 다음 집은 다음 집 가가지고 계속해서 설명드릴게요. 아, 너무너무 일단 시작부터 너무 좋네요.
곱빼기 국수 곱빼기로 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보통 이렇게 안 나와.
뭔가 이제 육지 사람으로서 제주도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 걸 세 개를 뽑자면 이제
흑돼지 맛이 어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정말.
가격 대비
와.
아,
우리 집 서비스 음식.
와.
다른 데 맛이 따라오지 못해.
<laughs> 제주도 제주도 우사인 볼트가 여기 있으셨습니다. 따라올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제주도 오면 명물은 우리 집밖에 없어.
아, 육지, 육지 사람으로서 뭔가 제주도 딱 했을 때 생각나는 음식 세 가지. 갈치, 고기국수, 흑돼지, 이 세 가지 아이가?
맞아요.
맞지? 어. 그래서 고기국수는 또 무조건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제 흑돼지 싹 올려갖고, 우와, 와, 이것도 맛있네. 난 근데 몸국 먹고 이게 맛있을 거라 생각했어. 일단 국물 자체가 몸국도 이만해 잘하시는데 이거 못하실까? 그리고 가격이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아, 와, 아, 죽인다. 아, 시작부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침 첫 번째 식당 사장님의 손맛도 입담도 다 맛있었던 식당이었습니다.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 두 번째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은 갈치 먹을 겁니다.
자, 여러분 매장 들어와서 일단 주문은 마쳤습니다. 여기는 중문에 있는 제주 오성이라는 갈치 전문점이고요. 어, 제가 제주도에서 가장 좋아하는 갈치집이에요. 갈치 먹고 싶으면은 무조건 여기를 오고요. 제가 두 달 전에도 제주도에 여행을 왔었거든요. 그때도 왔었고 한 열 번 오면은 일곱, 여덟 번은 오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도 진짜 널찍널찍하고 깨끗해. 첫 번째 집은 제가 친구랑 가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부모님, 어르신분들 모시고 오기에도 좋고 가족들끼리, 그리고 여자친구랑 오면 정말 좋은 그런 매장인 것 같아요. 제주도 왔으면 국룰이거든. 제주 맥주 먹고 한라산 소주는. 와. 아, 일단 시작하기 전에 또 이제 목을 한번 살짝 축였다 가야지 또 기분이 날 것 같아가지고. 아, 이 집은 와, 이게 진짜 맛돌입니다. 이거 봐, 따뜻해. 음. 야, 니 왜 같이 와서 혼자 잡채 다 먹노? 아니? 짠! 직이지요. 와, 무한 리필입니다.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이게 순살 갈치조림, 이게 통갈치구이. 엄청 길어요. 난 손질을 해줘서 좋아. <laughs> 통문어 튀김, 그리고 요것도 인데 전복 솥밥이거든요. 보세요. 짠. 여기다가 꽈발을 하나 딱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뜨뜻할 때 요렇게. 그리고 와, 죽인다. 와, 맛이 맛이 없겠냐고. 아, 자, 딱, 딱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먹는지, 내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와, 기가 막힌다. 막 이렇게 오리지널 한 입. 그리고 여기가 김이 또 오지게 맛있어요. 듬뿍 올려서 요 양파 장아찌 딱 그래. 오! 오! 날아간다. 음. 그리고 마지막, 사실상 이게 맞지? 자, 바로 엄마 생각나는 맛. 와, 부모님 바로 모시고 와볼라 그냥. 진짜 맛있다. 저, 저랑 부성이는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문어가 엄청 실하거든요. 딱 소스 찍어가지고 한 입 먹잖아요. 와, 사실 이 맥주랑 궁합은 야가 제일 좋아.
맞아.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뭐 먹을 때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오는 게 많은 걸 싫어한다고. 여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매콤달콤한 양념에다가 싹 이게 살이 다 배었거든요. 이거를 그냥 사정없이 입에 넣는 거예요, 이제. 와, 제가 밥을 두 개 시킨 이유가 이거는 또 이제 다른 보법으로 가야 되거든요.
콩나물 살짝 넣고 이래 먹으면 이제 제주도에서 집장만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와, 아, 갈 게 없다. 음, 아, 김이 활용도가 좋아. 이렇게 순살까지 딱 올리고 무 착 올린 다음에, 아, 일단 그리고 양념이 깡패예요. 와, 근데 귀, 귀찮아서 평소에는 이렇게 잘 안 싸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 궁합이 진짜 좋아요. 진짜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최고. 세 번째 집도 야무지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요거랑 요거랑, 아니 여러분, 요거 최근에 제 영상 한 계속 보셨을 거예요. 제주도성 밑에 일 층이 소품샵이거든요. 소랑아시라고. 제주도 두 달 전에 제가 왔다 했잖아요. 그때도 여기 와가지고 샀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 색깔별로 살라고 왔습니다. 방금 번뜩이 생각났어. 내가 이거 구독자님들 드리는 이벤트에도 좋겠다. 여러분, 세 번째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에는 제주의 색깔을 담고 있다기보다는 온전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술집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이자카야 카도라는 매장이고요. 제가 뭘 제일 좋아합니까? 돈가스. 하, 여기 그냥 일반적인 돈가스가 아니라 돈가스로 뭔가 퓨전 메뉴를 낸 것들인데 그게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위치는 제주시에 있어요. 제주공항 바로 옆에 있고, 그러니까 대구로 따지면 약간 동성로, 대전으로 따지면은 은행동, 부산이면은 광안리인가?
네.
서면? 어, 서면.
서면, 서면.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제주도 하면 생각나는 것보다는 제주시는 이제 이동이 잘 돼 있고 공항이랑 가깝다 보니까 여기서 숙소를 잡는 분들이 많잖아. 또 저녁에 놀다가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오면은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맞아요.
여기 진짜 직입니다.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돈가스로 조져버린다. 직입니다. 면사리 추가, 바게트 추가, 숯불 돈가스, 카스 냉우동. 여러분, 이벤트 내용을 정했습니다. 댓글 이벤트 할 거고요. 좀 쉬운 걸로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주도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운 띄워주세요.
제, 주, 오, 오,
제발 주세요. 이 도둑놈아.
오.
삼행시 잘 한번 참여해 주시고 저희가 또 폼 남겨둘 테니까 거기까지 입력을 하시면은 정말 잘하신 분을 뽑아가지고 다섯 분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상품은 키링 인형 두 개랑 팔찌 두 개 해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 와, 일단 돈가스 한번 보세요. 와, 산토라이브. 아, 아, 이게 진짜 죽어요. 요거 면이랑 바게트는 제가 추가한 거거든요. 이 크림 소스가 진짜 꾸덕해. 와,
알겠습니다.
음, 와, 음, 이게 숯불 돈가스, 이게 안심, 등심, 부드러운 안심부터 이봐라, 약간 레어 느낌으로다가 톡톡톡톡톡톡톡, 하, 트러플 향 싹 올라오고.
와.
사비 에르난데스 싹 올려가지고 집 나간 며느리는 여기서 산다. 와, 다 갖고 새우 면에다가. 왜 원샷 했냐면 여기가 또 생맥도 지기거든. 아, 여러분 저 약간 소신, 소신 발언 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하, 제주도 왔는데 우리나라 그치가 않다. 다 옆에서 이야기하는 게 다 중국어밖에 안 들려요. 아, 나 그래서 좀, 좀 너무 아쉬워요. 아, 이 좀, 하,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뭐 물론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것도 좋지만 내어줘서는 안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더 우리를 위해서 제주도를, 그리고 제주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지키고 방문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더 자주 올게요. 제주도 화이팅! <laughs> 아, 제주. 와. 아. 음. 와, 이게 다 잘못됐다. 어떻게 했냐?
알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씨, 진짜 맛있다.
그릇을 들고 드시는 분 처음 봤어요.
생각이 안 난다.
제주도를 위하여?
제주, 제주도 삼행시 하고 싶은데 생각. 아. <laughs> 이 도둑놈아. 제주도를 위하여. 짠. 아, 여러분 카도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돈가스 메뉴들을 제일 좋아하시겠지만 이거 말고도 사장님 솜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막 으리으리한 프랜차이즈도 아니고 혼자서 그냥 음식에 진심인 사람이 운영하는 곳이에요. 내가 지금 이거 안, 안 알려주고 싶은데 좋은 거 하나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저는 드셔보시고, 와, 상해가 내 돈가스 원래 좋아하는데 니 말 듣고 왔다가 돈가스 천국을 봤다 하는 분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도 이제 저희 상해 팀원들이랑 같이 회포를 풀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주도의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